그러게. 집에 하나 둘까, 우리? <laughs> 우와, 맛있게 딱 잘 따랐는데.
이야, 진짜 거품이 살아있어.
<gasps> 우와, 맛있겠다. 우, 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아니 할아버지가 해야지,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해야지.
아, 오, 할아버지가 해야지. 강민아, 할아버지 생일 때는 할아버지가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애들 놀랄까봐. 생신 축하드려요.
와, 축하드려요.
밖에서 못 느꼈는데. 아빠 포토타임도 하나 할게요, 그러면.
쓸쓸해진 뒷모습이 낯설어 걸어가는 내내 바라보다가 그냥 눈물이 나서 그냥 울기만 했어. 지금껏 모르고 산 내가 미워서.
앞에선 태연한 척 웃기만 해서 항상 내 앞에선 강한 척해서 음,
생각조차 못했어. 아닌 줄만 알았어. 쓸쓸한 뒷모습을 몰랐던 거야. 그때는 몰랐죠. 너무나 어렸죠. 누구보다 외로울 텐데 다가가지 못했죠.
이제야 알았죠. 조금 늦은 건 아니죠. 너무나 하고 싶은 말 영원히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한참을 그렇게 난 바라보다가 달려가서 그냥 안아버렸어. 음,
마냥 울고 싶어서 그 품에 울고 싶어서 당신의 고마움이 너무 서러워서.
몰랐죠. 너무나 어렸죠. 누구보다 외로울 텐데 다가가지 못했죠. 이제야 알았죠. 조금 늦은 건 아니죠. 너무나 하고 싶은 말 영원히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한숨 한번 푹 쉬는 단아진 듯 센 척 내겐 보여 그대의 흐르지 않는 눈물. 상처 가득한 가슴 울지 않고 아팠을 흉터 다 내가 만든 건데 자꾸 해요 왜 그대 탓을.
Angel, I showed you were tired, but you hated such a liar.
이제 내가 안아줄게요. 내게 기대도 돼요.
Angel, I showed you were tired, but you hated such a liar.
그대는 영원한 나의 높은 하늘이에요.
거칠어진 손에 주름진 눈가에 쓸쓸해진 뒷모습마저 난 익숙하지 않아서
내가 그랬나봐, 아프게 했나봐. 뒤돌아선 뒷모습마저 내가 남긴 짐만 같아서 해준 게 없지만 나 드린 게 하나 없지만 너무나 하고 싶은 말 영원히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안녕하세요. 회갑을 축하드립니다. 벌써 회갑이 돌아왔네요. 해외여행은 하지 못했지만 어, 뭐 그 사정으로 인하여 이렇게 또 아이들이 준비를 해주니 얼마나 또 감사합니까. 음, 또 다섯 명의 또 우리 새 식구가 생겼고 또 그로 인해서 행복한 나날들이 음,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온 것처럼 앞으로도 검은 머리 파뿌리 더 파뿌리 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보아요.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제이의 인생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이렇게 지내는 것도 어, 당신이 다 뒤에서 또 돌봐주고 어, 힘써줬기 때문이라고 늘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며 어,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음, 앞으로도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하고 행복하게 어, 잘 지내봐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시작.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laughs> 귀염둥이 진이랑 선영이.
선영이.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시작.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아버지 항상 건강하세요. 그러려면 약주는 조금만 줄여주시고 앞으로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들어가요.
아빠, 어, 지금 같은 자유인은 너무 좋지만 산속 깊이 들어가는 저희랑 멀어지는 자연인은 안 됐으면 좋겠어요. No, no, no. 아빠, 올해는 벌써 환갑이시네요. 근데 다른 날보다 더 이제 특별한 생일인데 생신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아빠 젊은 시절에 정말 고생 많이 하시고 그 눈물 젖은 호빵을 <laughs> 비롯해서 그 아빠 자서전에 써도 모자랄 그렇게 고생도 많이 하시고 또 저희 키울 때도 또 누구보다 일찍부터 해서 늦게까지 물론 뭐 저 접대였지만 <laughs> 엄마도 고생을 했지만 아빠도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셔서 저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잘 자라고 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빠 이제 뭐 젊은 날에 그 힘들었던 기억은 다 잊으시고 이제 앞으로 지금처럼 지금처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만 아빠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엄마랑 이제 아빠랑 저희랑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항상 즐거운 것만 보시고 즐거운 여행도 많이 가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앞으로 주구장창 꽃길만 거, 걸으시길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laughs> 인생은 육십부터!
육십부터.
경민아.
할아버지 탱칭 축하해요.
옳지.
할아버지 사랑해요.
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둘이 같이 선다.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옳지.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옳지. 와, 아빠 환갑 축하드려요.
와, 환갑 축하드려요.
짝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
아, 뭐든지 척척 잘 해내셔서 슈퍼맨 같았던 우리 아빠. 아기 키우다 보니까 모범이 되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거를 알게 됐어요. 어, 어려서부터 추억도 많이 만들어주시고 우리 가족의 탄탄한 기둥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 바람 따라 물 따라 여행하시는 자유인의 삶 응원할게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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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짝짝짝짝짝짝.
<laughs> 짝짝짝짝.
라이도 사랑해요. 한 번 더 해.
라이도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laughs> 아이, 라이. 귀염둥이 진이랑 사영이.
선생님.
아, 너무 웃기다. 진짜 해볼까 이렇게? 우선 이렇게 연습을 좀 한 다음에 해야 돼.
어? 너무, 너무 이렇게 웃으면서 하면 안 돼. 좀 진지하게도 해야 돼.
시작. 할아버지 환갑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이스크림은 그것도 예쁜 걸로 어, 잠바를 샀어요.
아, 그 할아버지 사랑해요. 얘들아 제발 할아버지한테 제대로 찍어야 돼. 강유라, 할아버지 사랑해요 말로 좀 해줘. 말 못해 강유리? 말로 말로.
점점점점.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해봐. 하는 거야.
음.
됐어? 짝짝짝짝.
아,
아, 라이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아이고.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쭈쭈쭈 라이야. 슝.
와, 저기 봐. 나올 뻔했어요.
<laughs>
아버님.
야, 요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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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네.
아, 그래 그래. 그거 그거 괜찮겠다.
이거 안 되면 말고.
이거, 이거 하고,
하고 마지막, 마지막.
그건 괜찮아, 맞아.
안 되면은,
아, 이거 네가 이거 잡아야지.
네.
자, 자, 마지막.
어이구 어이구.
자, 빨리. 아버지 빨리.
아빠 들어가세요. 괜찮. 이 이거는 맞아 할 수 있어.
안, 안 되면 말고.
안 되면은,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잠깐만. 아지. 우와! 잠깐만, 잠깐만. 이야. 됐어, 됐어, 됐어. 찍었어.
찍었어?
아이고 힘들게.
아우.